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일반관리군에 계신 분들이 어떻게 그러면은 준비를 하고, 왜냐하면 이제 집중관리군은 이제 재택치료 키트를 주지 않습니까? 근데 일반관리군은 없어요. 일반관리군 중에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기저질환자, 그 다음에 백신 미접종자, 뭐 임신부, 또 갑자기 상태가 악화되는 분도 있을 텐데, 이분들이 그럼 어떻게 준비하고 어떤 상황에서 중증 악화되는 것을 조기에 발견해서 의료기관에 입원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느냐. 이게 이제 지금 가장 국민들한테는 이 오미크론 게임에서의 아마 서바이벌 가이드, 생존 지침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우선은 갖춰야 될 것은 특히나 기저질환자라든지 백신 미접종자는 중증으로 갈 수가 있는데, 그런 분을 위해서는 체온계, 혈압계, 또 pulse oximeter, 산소 포화도 측정기, 그런 것들이 이제 필수적이고, 뭐 타이레놀이라든지 뭐 이런 발열이라든지 흉통이라든지 통증에 대한 진통소염제를 이제 갖추고 있는 것이 좋겠고요. 또 만약 뭐 기저질환자가 암 환자나 뭐, 왜냐하면 이제 60세 미만에서도 항암 치료받는 분들은 지금 여기 집중관리군 대상이 아닙니다. 일반관리군이거든요. 그냥 팍스로비드 처방 안 하고 있으면. 그렇기 때문에 호흡곤란이 있고 폐질환 있는 분들은 특히나 코로나 걸리면은 산소 부족으로 호흡곤란을 겪습니다. 이제 그런 분들은 portable 산소, portable 그 산소 캔이 있습니다. 그런 것도 비상용으로 비치해두면 응급시에 산소를 집에서 흡입하면서 앰뷸런스 불러서 이제 병원에 가는 그런 그 준비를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